나마스테. 자, 첫 번째 동작은 발바닥을 서렇게 붙이고 무릎을 바깥으로 열어서 흔히 얘기하는 다리를 나비 자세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손으로 해먹을 잡고 팔을 길게 뻗으면서 머리와 다리 쪽에 힘을 빼고 중력의 방향으로 머리를 떨어뜨리는데 등을 조금 길게 늘린다 생각하시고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동작은 한쪽 다리를 해먹 위에 올리고 반대쪽 다리는 접어서 몸쪽으로 바짝 끌-, 끌어 가져오시고요. 손으로 해먹을 잡고 상체를 낮춰서 다리 쪽으로 떨어뜨리시게 되면 해먹에 올린 다리 뒤쪽에서 자극이 오실 거예요. 자, 그 다음 동작은 상체를 세우고 다리를 끌어오는 형식인데요. 전자세와 마찬가지로 자극은 허벅지 뒤쪽에서 올 거예요. 무릎은 굽히셔도 좋고 허리를 너무 피지 않으셔도 좋아요. 편안하게 어깨에 힘을 빼고 가볍게, 그리고 허벅지 뒤쪽에서 자극이 들어오는 정도까지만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동작은 손으로 바닥을 짚으면서 몸을 옆으로 돌리고, 아, 오른다리를 만약에 저렇게 올렸다고 하시면 손으로 해먹을 잡아서 오른다리 팔꿈, 오른쪽 팔꿈치를 굽혀 오른다리 앞쪽으로 가져가고 반대쪽 손은 반대쪽 해먹을 잡아서 왼쪽 옆선을 늘릴 거예요. 음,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면 좋고요. 자, 그 다음 동작은 몸이 그대로 앞으로 쏟아지는데요. 이 동작은 전자세보다 허벅지 내측, 허벅지 안쪽에서 자극이 더 많이 오실 거예요. 오른다리 허벅지 안쪽에서 자극을 느껴봅니다. 힘을 빼고. 자, 그 다음 동작은 손으로 바닥을 짚으면서 몸을 돌려서 한쪽 다리는 해먹 위에 올리고 한쪽 다리는 앞으로. 사진에 보는 것처럼 앞쪽 다리가 중요해요. 앞쪽 다리를 기역자 모양으로 앞쪽 매트와 평행하게 정강이가 다리 모양을 보여드리려고 사진을 찍어봤어요. 뒤쪽 다리는 해먹 끝에 살짝 올리고, 자, 그대로 앞으로 쏟아지는데요. 이 자세에서는 그림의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앞쪽 다리 엉덩이 쪽에서 자극이 올 거예요. 저 다리 자세를 사각 자세라고 흔히 얘기하는데요. 사각 자세 형태에서 앞으로 내려가게 되면 엉덩이에서 자극이 와요. 다리가 꼭 아까 전에 보시는 것처럼 그렇게 많이 오지 않으셔도 돼요. 엉덩이에서 자극이 오시는 정도까지만 가시면 됩니다. 자, 이번 동작은 앞에 있는 다리의 발꿈치를 몸쪽으로 당기고 반대쪽 다리를 세워놓은 상태에서 무릎을 굽혀 세워놓은 상태죠. 손으로 바닥을 짚고 상체를 세우는데요. 이때 복부를 끌어당기고 가슴을 천장 쪽으로 들어요. 그리고 고개는 들지 않으셔도 좋아요. 저는 고개 들지 않는 걸 더 추천해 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다시 손으로 바닥을 짚어서 로우 런지 형태로 놓는데요. 자, 문틀이 있으니까 좋은 점이 저렇게 문틀에 양팔을 올리고 허리를 좀 세울 수 있는 게 좋아요. 자, 복부를 끌어당기고 상체를 좀 세워서 오른쪽 허벅지 앞쪽에서 자극이 오게끔 좀 유도해 볼게요. 저는 저 정도만 세워도 허벅지 앞쪽에서 자극이 오고 골반을 조금 조인다라는 느낌을 줬을 때 다리가 많이 삐뚤어지지 않거든요. 자, 그리고 다시 손으로 바닥을 짚고 뒷다리를 쭉 뻗어내는데요. 이때 정수리랑 발끝이 멀어진다는 느낌을 주고 어, 복부는 조금 당겨주고 골반을 조금 낮춘다라는 느낌을 주시면 지금 뒷다리 쪽에 허벅지 앞쪽에서 자극이 와요. 저는 와요. 많이 타이트하지 않으신 분은 안 올 수도 있지만 전 자극이 좀 와요. 자, 그대로 다시 손으로 바닥을 짚고 플랭크까지 연결해 볼 수 있어요. 저건 꼭 하지 않으셔도 돼요. 전 스트레칭이 아니고 전신 운동인데요. 저는 저렇게까지 하면 어, 어느 정도 스트레칭 되면서 힘도 좀 썼다라고 느껴져요. 좀 유지해 보시는 것도 좋고요. 저 상태에서 엉덩이를 들었다 내렸다 하시는 것도 괜찮고 팔굽혀펴기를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